인천시 주민자치연합회가 청소년수련관 공연장에서 제십 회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경연대회는 주민자치센터가 주민들의 생활 속 문화공간으로 자리잡고 지역 간 화합과 결속을 다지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부터 진행되고 있는 행사인데요. 올해 대회에는 군구 자체 경연대회를 통해 선발된 아홉 개 동아리가 참가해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. 풍물패, 요가와 필라테스, 밸리댄스, 민요 등 다양한 종목의 공연이 진행됐으며 이천십삼 년 전국 우수 동아리 발표회 최우수상팀인 어우르기팀이 한국무용 초청 공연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이날 대상을 받은 부평구 부평사동 민요 동아리와 최우수상을 차지한 두 팀은 인천시 대표로 이천십오 년도 전국대회에 출전해 타 시도 동아리 팀과 경쟁을 벌일 예정입니다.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경연대회는 서로 다른 지역이 하나 되고 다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던 어울림 마당이었습니다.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.